여러분 반갑습니다. 광택 전면 썬팅 블랙박스를 취급하고 있는 여기는 장성점 솔라가드, 바로 우리 옆집 아저씨 김명남 선생과 같이 오늘 황룡강 저녁 낚시를 갑니다. 자, 출발! 출발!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가 왔습니다. 아주 단비가 쏟아져 가지고 이 가뭄에 단비가 쏟아지니까 이 내 곁에 있는 고기들이 미치고 환장에 나를 반겨 날뛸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여기도 낚시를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 하고 왔습니다. 웃비만 안 오면 돼. 그래서 낚시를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볼랍니다. 먼저 바닥을 정리해야지. 오늘 대상 어종은 메기, 빠가, 갈겨니, 붕어, 또 까마치 이런 따위 등등.
찌 쓰겄는데요. 이 정도 물살은.
몇 개만 한번 물어볼까요?
자, 첫 스타트.
오, 간다. 어때?
아니, 건드렸어요, 아버님이. 푹 치고 나가야 되는데, 왔구만요. 왔어요. 아유, 아까 쳤어야죠. 왔어요.
왔다.
자, 첫수 뭡니까요, 이게?
이거의 왕대가 갈갱이다.
자, 척수. 자, 2턴 들어갑니다.
자,
또 신호가 오기 시작합니다. 좀 더 기다리십시오. 지금 툭툭 치고 있습니다. 물살은 이쪽에 그다지 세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물살 센 쪽은 저쪽 이쪽이 세고요. 이쪽은 좀 저기서 물 나오는 수로에서 돌기 때문에
세 개만 해야겠다.
세 개만 하십시오. 세 개만 해도 충분하시겠네요. 자, 가운데 것도 지렁이 한번 갈아주시고요. 그리고 피라미들이 좀 있으면 피라미들이 다 따먹어요. 물고기 저기서 놀고 있잖아요.
어디가?
저 방금 올라왔다 내려갔다 그러잖아요.
아, 그래?
왔다.
뛰놀라고 왔네.
요 기다리세요. 어이, 또 따먹고 도망가는 거 아니겠죠? 쭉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쭉 안 치고 지금 피라미들이 깔짝깔짝 되는 거예요. 빠가.
빠가는 옛자 빠가는 깨다는 거.
아, 이게 맛있어요.
그래?
이런 게 맛있어요. 첫 수는 벌써 죽어가지고 둥둥 떠 있습니다.
사망했어.
님은 가셨습니다.
아, 사랑하는 이만 낚시 우선 따먹었습니다.
첫 번째 것은 이미 아웃됐습니다.
아,
피레미가 많네요. 물고기가 튀기는 많이 튀는데요.
이것도
자, 두 개 다 왔습니다. 중앙하고. 쳐요, 쳐요!
어? 이거, 물었다, 이거.
딱 보면 보이잖아요.
그래요? 크다.
아까 똑같은 첫수하고 똑같은 겁니다. 자, 벌써 이제 좀 채워졌습니다. <laughs> 세 마리. 오, 잉어 한 마리가 앞에서 노네요.
아, 오야!
자, 너무 빨리 쳤습니다.
뭐, 쭉 뻗었는데?
아유, 여기 두 번째 거, 첫 번째 것도 왔습니다. 기다리십시오. 더 따먹고 있어요, 지금. 한 번 더 탁 칠 때
왔어. 뭐야?
똑같은 겁니다. <laughs> 메기 빠간데 왜 이렇게 오늘 안 잡힐까요?
아닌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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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또 땡기고 있습니다.
어이!
잡혔다. 이번에도 똑같은 겁니다.
아니, 여기 메기.
아, 메기입니다. 메기. 첫수 메기.
<laughs>
자, 잡고자 싶은,
아, 이거 메기 쬐깐 새끼네.
째까는 거 잡다 보면 큰 것도 잡히겠죠. 새끼가 있으면 어미도 있는 겁니다. <laughs> 일단은 잡은 것은 잡은 거고요.
우선 체포해놓고, 이제 심사 분석을 해야지. 솥단지로 들어갈 것이냐, 다시 갈 것이냐.
지금 메기랑 저 빠가사리는 매운탕감이네요. 매운탕. 메기, 빠가 다 있습니다. 잉어도 있고. 저 한번 갈아야 되겠네요. 제일 마지막 거.
요거,
예. 가운, 여왔습니다. 잡아 당겼어요. 얼른.
잊어버렸어.
아, 아버님이 얼른 얼른 하시고 넣으시고 해야 되는데 너무 늦어요.
늦어.
또 왔어요. 빨리.
뭐야?
큰놈, 큰놈.
또 너무 늦어본다. 큰 놈인데요.
한 두 개만 하십시오.
왔다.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십시오. 쭉 치고 들어갈 때 가운데 거 이제 왔습니다.
와, 뭐야?
이게 너무 빨리 당겼어요.
그래?
예. 지금 그쪽에 가운데가 고기가 있어요. 근데 뭔가가 지금 계속 당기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팍 당길 때 그때 당기셔야 될 것 같아요. 타이밍이 너무 또 왔습니다. 그 자리에 똑같은 것이. 기다리세요.
하나, 둘.
지금 바람에 흔들리는데 잉어가 또 뛰잖아요. 뛴 것이 한 5, 6, 5자는 이상은 되겠던데요.
그래?
살짝살짝 건든 것들은 피레미요. 잉어가 여 앞에까지 왔습니다.
와, 잉어지 반감이.
예.
이제 그럼 물어보면 난리 났네.
아니. 좀 기다리셔야 돼요. 착 치고 칠 때, 팍 칠 때
어이, 잡았다.
잡았다.
이거 뭐야?
그것도 왔는데요. 빠가.
빠가야. 요것도 진짜 내가 바라는 빠가야. 여기가 이제 홍빠가.
이제 이게 항빠가요. 자, 항빠가.
동작이라고 그러지?
동작이에요. 미끼를 좀 좋은 거를 했었는데 미끼를 잘못 해주셔가지고.
아이고! <laughs> 이런 쪼가는 것이 물었네요.
그거는 저기 빠가, 밀빠가요.
밀빠가. 요즘 맛있다며.
예, 맛있어요. 짝간해도.
저래가.
그래도 오늘 수확은 괜찮으시구만요. 자, 큰 걸 하나 잡으셔야지.
대물을 잡아야지, 이제.
우왔다.
우와!
놓쳤다.
놓쳤다.
또 왔다. 그중간. 잘 보셔야 됩니다. 갔다.
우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한참 먹고 있습니다.
아, 또 좋은 찬스 못 살겠다.
좋은 찬스에, 아까 그 찬스에 당겼어야 할 때, 쭉 차고 왔을 때.
아따, 큰 놈이야.
또 왔다, 왔다.
뭐야?
또 왕버들.
메기다.
메기입니다. 아, 썩합니다. <laughs>
메기입니다. 메기. 아까보다 더 크다.
자, 점점 커진 거 나옵니다. <laughs>
우와.
해가 넘어가면 피레미들이 없어요. 이제 지금부터 낚시예요. 시간대가.
이것도 낚시.
문제는 거시렁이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
밑밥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지렁이가 없네.
밑밥을 <laughs> 부족하게 몇 마리 잡아오지도 않아가지고.
선거는 돌아왔는데, 마지막에 돌아오고 내일 모레 투표는 하는데, 돈은 떨어지고 유권자들은 안 오고.
왔습니다.
뭐야?
이것도 메기가
노미기.
아니구나.
뭐야.
노메기. 문제는 지렁이가 문제인데요. <laughs>
지렁이가 문제야. 우와! 하하하!
큰 건데.
어?
큰 건데. 쭉 차고 들어갈 정도면은.
그게.
중간요, 중간! 싹 가다 먹어버렸습니다.
아, 밥 다 따먹고, 한 대만 가지고 집중을 해야 성격과 집중. 떨어져 버렸네.
<laughs> 살놈은 살놈이다. <laughs>
저놈도 팔자다.
얼른 빼세요. 근데 큰 놈인데 뭔 <laughs> 저기 붕어네요.
붕 안에 달갱이가 크다.
아, 달갱이네요. 묵직하게 왔습니다. 자, 오늘 수확량
한 냄새는 충분하다.
문제는 지렁이가 이제 얼마나 있나. 큰 놈은 못 잡겠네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때문에.
에이, 오늘 지짐용만.
뭐요?
<laughs> 붕어는 안 잡히고. 자, 마지막 제대로 찌를 보시고.
자, 이제 매운탕은 이렇게 해서 끓이는 것이요. 붕어, 메기, 빠가, 싹 집어넣어 가지고.